월말 김어준의 김어준입니다. 패션 월말 교회 심우하시는 패션 priest 미스터 김!
네, 안녕하십니까. 김홍기입니다. 아, priest가 됐어요. 왠지 근데 priest라는 말을 들으면 악령을 내쫓는 먼저 엑소시스트에 나오는 이런 그 마녀나 이런 거하고 싸우는 퇴마사로서의 어떤 성직자?
마녀.
예.
딱 맞네요. 네.
그렇죠. 떠오르는 애가 있잖아요. 예.
<laughs> 자, 패션 priest 오늘 어디로 갑니까?
이제 우리 이탈리아 패션 계속 보고 있지 않습니까? 삼총사 해야죠. 스키아파렐리를 거쳐서 구찌를 걸쳐서 프라다를 합니다.
아, 프라다도 좋아합니다.
아, 그래요?
번잡하지가 않아.
깔끔하죠?
어, 제 성격과 맞아요. 번잡하지가 않아.
그래요? 사실은 저도 좋아하는 브랜드예요.
예.
근데 놀라운 거는 이제 이번에 이 월말 김어준에서 프라다를 해야지 하면서 저도 또 이제 과거의 자료들을 살펴보고 패션쇼도 다시 보고 하잖아요.
예.
구십 년대 패션쇼를 이렇게 보고 있는데 야, 저거 지금 나 입으면 너무 좋겠다 이러면서 봤어요.
촌스럽지가 않아.
아, 그렇죠.
음.
그 감성이 너무 부러운 사람입니다.
저는 또 프라다 하면 생각나는 게 이제 피렌체에서 택시로 약 사십 분 거리에 있는 이제 프라다 팩토리. <laughs> 아주 좋아요.
음, 좋죠.
자, 그 외에는 제가 아는 게 없습니다. 프라다에 대해서.
진짜요?
네.
<laughs> 아니, 사실 제가 월말 김어준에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댓글들을 정말 꼼꼼하게 하나하나씩 읽는데,
어, 목사님 찬양글이 너무 많아요.
근데 저를 이름을 쓰진 않지만 왠지 나를 지적한 것 같은 댓글을 읽을 때가 있는 거예요. 어, 뭐 문화예술도 좋지만 정치적인 이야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전체적인 퀄리티도 떨어져 보인다. 뭐 이런 식의 댓글이 한번 달렸어요.
아,
그분이 만약 여기 이거 들으신다면 어떡하죠? 프라다는 정치라는 단어 자체를 빼고는 설명이 불가한 브랜드인데, 일단 프라다가 밀라노 대학에서 정치학 박사를 받은 사람인데 <laughs> 안 했어요.
어, 그래요? 어떤 의미에서? 네. 아, 그래요? 디자인한 게 아니고?
정치학 했어요.
오,
프라다에서도 항상 자랑스럽게 여기는 게 패션은 항상 정치적인 것이며 패션은 그 정치를 통해 세상의 다양한 가치를 배분하는 기능을 하는 거라고 스스로 공표하는 브랜드인데, 그럼 이 정치라는 단어를 빼버리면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음, 오, 음.
일단 저는 그 목자기 때문에 잃어버린 양 한 마리 같은 그 백 개 중에 하나의 댓글도 고민하는 우리 목사님 저 아니겠습니까?
음.
그러다 보니까 아, 이 댓글을
자, 오늘 기도 좀 일찍 하시죠, 그러면. <laughs> 사랑하는 나의 <laughs> 양떼.
아니 정말 그 마음이 딱 드는 거예요. 아 정말 프라다는 정치적인 뉘앙스를 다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음.
유독 그게 심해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일상과 정치는 분리될 수가 없죠.
맞습니다.
이걸, 이걸 분리하는 순간 무색무취가 돼요.
바로 그겁니다. 음.
진공이 되고. 음.
지금 그 표현이 사실은 오늘 프라다의 결말이에요.
저, 나 잘한 거예요, 지금?
정치적 감각을 갖는다라. 그럼요. 프라다가 여기서 말하는 건 뭐냐면 정치적 감각을 가진 존재가 되라는 거예요.
음.
여기서 말하는 그 정치적 감각이란 스타일링에 대한 감각을 가진 존재. 마치 작곡가가 음표들을 모아서 하나의 선율을 만들듯이 나를 작곡할 수 있는 창조적 존재가 되게 하는 것.
음. 음.
그 배후에는 정치적인 예민함과 시대를 관통해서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만 된다.
아.
이거 없이 뭘 하겠다라는 거냐 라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너의 패션은 네가 누구인지를 드러내는 것이다.
음. 당연하죠.
아, 이게 그걸 알겠네. 그 프라다는 옷으로 정치한 여자고 기본적으로 부잔데,
네, 열일곱 번째 부자입니다. 이탈리아에서.
그러니까 부잔데 정치학을 했는데 명품을 만드는 딜레마가 있는 거예요.
네. <laughs> 오, 정답을 또 얘기했. 이 사람이요. 자, 이제 그러면 우리, 어.
그 딜레마를 이제 풀어나가는 거지 지금 이 사람이.
그렇죠.
오.
오, 물꼬를 아주 잘 텄어요.
음.
오늘 느낌 좋아요, 오늘.
<laughs> 야, 물고 전문입니다 제가.
야, 그게 농담이 아니라 물꼬, 그래서 잘 물어야 되거든. <laughs> 근데 천구백십삼 년에 이제 프라다가 시작을 합니다. 그 원전부터 좀 봐야 됩니다.
음. 아버지?
할아버지죠, 할아버지.
할아버지. 음.
여기도 가족 회사예요.
오케이.
프라텔리 프라다. 그러니까 형제 상사 뭐 이런 겁니다. 마리오하고 마르티노 두 분이 세웠어요.
음. 네.
수입품 상가였습니다. 수입품 가게.
음.
이 프라다는 원산지가 어디예요?
밀라노.
밀라노죠.
네.
예, 북부의 상업도시들 잘 사는 곳이잖아요.
네.
피렌체와는 또 색다른 맛이 나는 또 이탈리아 브랜드로서의 어떤 매력이 있습니다. 프라다의 원래 본점 있죠? 모든 사람들이 한 번쯤은 다 가는 비토리오 에마누엘 이 세라고 하는 천팔백육십일 년에 이탈리아를 드디어 정치적으로 통일한 그 사람의 이름을 딴 아케이드가 있어요.
네.
우리 아케이드 그러면 소공동 지하상가를 생각하는데 아케이드란 건 뭐냐면 비를 피할 수 있게 천장에 유리하고 철제 구조물로 이렇게 쭉 연결하는 것.
아, 있죠. 음. 성당 바로 옆에 있는, 음, 유명하죠.
그렇죠. 여기에는 양품점들, 우리로 치면 이제 신상을 파는 가게들이 쭉 깔려 있는데 바로 여기다 가게를 냈습니다.
음. 우리로 치면 명동에 가게를 냈네.
그렇죠.
예.
명동에 가게를 냈는데 좀 취향이 독특한 걸 많이 팔았어요. 루이비통처럼 여행용 트렁크를 팔기는 파는데 가죽들이 독특해.
음.
무슨 가죽을 썼을까요? 한번 상상을 한번 해볼까요, 우리?
싫어요.
<laughs> 너무 단호한데?
<laughs>
<laughs> 뭐 독특한 가죽이니까 바다표범 가죽, 응, 두꺼비, 뭐 이, 예, 누가 떠오르죠?
잘 안 쓰는 다, 가죽을 샀구나. 어. 바다표범. 두꺼비. <laughs>
네, 그런데 하여튼,
누가 떠오르지? <laughs> 멧돼지는 들어왔어도 내가 두꺼비는 내가 처음 들어봤는데 듣고 보니까 맞네.
하여튼, 어, 네, 네, 그쵸.
뻐끔뻐끔.
이게 주로 이렇게
<laughs>
하면서 이게 딱 잘못 들으면 쩝쩝으로 들리기도 하잖아요. 하여튼 뭐, 자, 이제 프라다 상사, 형제 상사에서는 원래 최상의 장인정신, 그리고 독창성이 넘치는 화장품 케이스와 지팡이, 우산, 뭐 별별 액세서리들을 다 팔았습니다.
음, 잡화점이야.
그리고 네, 그러다 보니까 밀라노의 최상층에 이제 상류층들이 다 몰려들었죠.
음,
근데 아까 전에 바다표범을 얘기한 이유가 있어요. 이 당시에 바다표범으로 뭘 만들었냐면은 여행용 가방 중에 스티머라고 불리는 가방 종류가 있습니다. 요거는 십구 세기의 어떤 스타일의 아이콘 같은 제품이에요.
음.
스티머가 뭐냐면 쉽게 말해서 증기선입니다.
아,
드디어 대형 증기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널 수 있었던 그 시기.
어, 아, 크루즈의 원조구나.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저 스티머라고 하는 것은 정말 돈 있는 사람들이 대륙을 바다로 건널 수 있는 특권과 부를 가진 사람들의 상징이었던 거죠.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 프라다가 이탈리아의 왕가였던 사보이 왕가라고 하잖아요.
음, 음, 사보이, 예.
그렇죠. 이제 이 차 대전 끝나고 나서는 공화정이 되면서 왕가는 물론 문을 닫았죠. 이 사보이 왕가에서 보니까 제품이 좋아요. 그러면 너희들은 우리 왕족들에게 제품을 제공하는 공식 지정업체로 너를 선정해 주마.
어, 어, 오케이.
그래서 예, 로열 엠블렘을 받게 되죠.
오케이.
그러니까 그 지정업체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왕가가 자신을 표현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상징, 문장이라고 하죠.
어,
이 엠블렘을 자신의 매장 앞에다가 붙일 수가 있고, 그렇죠.
어, 로얄 납품업체다, 우리는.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러다 보니까 프라다 로고를 보시면 매듭으로 로프를 이렇게 묶은 게 나와요. 바다에서 쓰는 굵은 로프로 이렇게 매듭을 묶어 놓은 게 있는데 이게 왕가의 문장이었거든요.
음, 오케이.
그래서 요거를 사용을 해서 이제 프라다가 그렇게 이제 출발을 했던 겁니다.
음, 할아버지들이 이제 눈은 있었어.
여기까지.
음, 음, 직접 만든 건 아니고 수입해서.
그렇죠. 수입을 했죠. 그런데 구찌나 프라다나 이 할아버지 세대들이잖아요. 가부장적인 사람들이다 보니까 이 가업을, 사업을 여자에게는 물려주지 않는다를 원칙으로 항상 했었어요.
음, 음, 길드가 원래 그랬어요.
그렇죠. 굉장히 배태적 집단이잖아요.
음,
길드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전근대적 조직 중에 하나죠, 사실은.
네.
오늘 아, 굉장히 좋은 단어를 얘기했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그렇죠.
오늘 잘하고 있는 애가.
오늘 어, 왜 이렇게 합이, 합이 잘 맞네요.
<laughs> 물고.
자, 그런데 길드라고 하는 게 배타적 집단입니다. 그러나 그 길드에 소속된 집단은 거기에 소속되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이익을 확보할 수가 있고 독점권을 누릴 수가 있는 거잖아요.
네. 네.
저는 항상 그런 생각입니다. 근대와 전근대를 구분하는 것이 한 개인이 가지고 있는 개성이나 노력을 통해 자기 자신을 만들어가는 귀한 존재, 이거는 근대적인 개념이죠. 근데 이 현대사회에서도 여전히 저런 길드 같은 조직의식을 가지고 사는 집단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검찰.
개인의 탄생이라고 하는 유럽의 한 문화사 책을 읽으면서 근대와 전근대를 나눈 건 딱 하나다라는 거예요. 중세적 가치의 인간은 개인이 없다라는 겁니다.
음.
소속, 고향, 파벌 이런 거에 소속되어 있는 아무 개로 표현을 했었던 거잖아요. 그런데 이 전근대적 조직의 가장 특징이 뭐냐면 거기에 감으로써 특권을 받게 되고 그 조직의 문화에 포섭이 된 존재가 되는 거. 그런 의미에서 사실 지금 이 땅에 검찰의 문화, 뭐 검사 동일체, 우리는 현대를 살아가지만 정작 그 현대를 주무르는 많은 기관들 중에 검찰은 왜 중세적 가치를 가지고 있는 전근대적 조직의 속성을 가지고 있을까, 이런 생각을 그냥 한번 해봤습니다.
검찰이 길드구나.
네, 편집해 주셔도 됩니다.
자, 할아버지는 그래서 고급 수입품을 왕가에도 납품을 하고 그랬어요. 근데
사업을 물려줘야 되는데 어라?
음.